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떤 분의 위험을 위험을 그 감지하고 구해주러 뛰어.
다시 한번. 네. 아, 또 다른 생각이네. 놀라운 관점이죠? 한번 더 보겠습니다. 계속 가주세요. 네.
Seen from another point of view,
지나가네요.
에이지다.
it gives quite a different impression.
예, 여기서 한번 멈춰주시겠어요? 잠깐 멈춰주세요. 뭐 하는 사람 같으세요, 이제는요? 이 사람이?
경찰.
경찰? 어떤 사람의 가방을 지금 뺏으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까는 도망자처럼 보였고요.
An event seen from one point of view gives one impression.
지금은 아, 보세요. 거기까지. 여기까지만 보면 뭔가 도망가는 사람 같죠? 그리고
Seen from another point of view, it gives quite a different impression.
뭔가를 뺏으려고 하는 사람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맞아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한번 켜주시겠어요?
But it's only when you get the whole picture you can fully understand what's going on.
아이고, 아이고, 다칠 뻔했네.
여러분, 자, 여기까지만.
구해주네.
이 그림을 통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게 이야기 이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볼 때 전체를 보지 않고 일부만 보고 내가 본 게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건 잘 안 바뀌어요. 왜? 내가 봤거든요. 처음 장면만 본 사람들은 야, 이 사람 도망잘 거야. 거의 또 독특하게 여자를 구해주려고 할 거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죠. 내가 봤으니까. 근데 두 번째 장면만 본 사람들은요. 야, 이 사람 뭔가 훔치려고 하는 사람인 것 같다. 강도 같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그림을 전체 다 본 사람만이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있죠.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 뉴스킨을 선택했을 때 일부만 본 사람들이 저한테 얼마나 욕했겠어요. 왜 욕했는지 이따가 이야기를 할게요. 그들은 전체를 보지 못하고 일부만 보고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라고요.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보고 싶은 것만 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보고 싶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전체를 보지 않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죠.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체를 볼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도 되겠어요? 어, 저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전직이 성직자, 목회자였습니다. 어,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신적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 만났다고 하죠. 그때부터 저의 꿈은 오로지 하나, 목사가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저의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한 교단에서는 어, 신학대학원 나왔다고 곧바로 목사 안수 안 줬어요. 제가 대학교를 사 년 나오고 대학원은 기본적으로 이 년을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 년 동안 매년마다 논문을 쓰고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십 년 차에 목사님 안수를 줍니다. 제가 십 년 만에 꿈을 이뤘습니다. 목사가 됐죠. 그리고 나서 저는 곧바로요, 남태평양 피지에 있는 피지 아일랜드라는 나라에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거기에 피지의 비전 컬리지라는 그 학교에, 저 멋지죠 학교가? 네, 저 학교 삼만 이천 평 땅입니다. 저기다 우리 선교사들이 가서 학교를 지은 거예요. 거기에서 교감으로 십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저 가운데 조그만 사람 보이죠? 제 주변에 있는 아이들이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입니다.
와.
이 피지 아이들이 등치가 정말 좋아요. 거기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쳤고요. 주말이 되면 인근의 마을과 밀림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힌두교인들하고 이슬람 교인들이, 이슬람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거기 가서 이렇게 선교를 하는 겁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은. 여기 아이들 모여 있지 않습니까? 이슬람 마을에 처음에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어귀에서 제가 앉아 있으니까 아이들이 나와서 노래도 가르쳐주고 막 하다 너무 즐겁게. 여러분, 요거는요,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선교 나간 겁니다. 선생님들입니다. 따로 영어 선생님, 토니 컴퓨터 선생님, 선생님들하고 저렇게 주말에 선교를 다니면서 십 년 동안 열심히 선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필리핀의 Union Theological Seminary라는 대학원입니다. 신학대학원. 거기에 상담학 교수로 청빙받게 돼요. 제가 상담학을 전공했거든요. 상담학을 가르쳐달라고 그래갖고 필리핀 가서 상담학을 가르치게 됩니다. 저 맨 앞줄에 혹시 키 작은 사람 보입니까? 접니다. 입학식 사-, 사진이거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대학원 삼 학기 학생들이 제 생일날이라고 제 연구실에 와서 생일 파티 해주던, 이렇게 제가 해외 선교사를 십이 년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에 청빙을 받게 되는데요. 서울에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 이름 말씀 안 드릴게요. 좀 큰 교회입니다. 거기서 청빙을 받게 되는데 이제 담임 목사님 후임으로, 이제 담임 목사님이 은퇴하시면 여기에 이제 제가 담임 목사가 되는 겁니다. 너무 즐겁고 재밌게 목회를 했습니다. 특별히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 할머니들한테 사랑 진짜 많이 받았어요. 사랑받게 생겼죠? <laughs> 할머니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즐겁고 재밌게 목회를 했고요. 고맙게도 나이 많은 저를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서 아이들하고도 저렇게 즐겁게 목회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왜 근데 그런 사람이 왜 여기에 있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뉴스킨을 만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뉴스킨을 만나게 된 계기는요, 가족 병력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사남 이녀 중에 막내입니다. 저희 아버님이요, 칠십 살에 간암으로 소천되셨어요. 아버님 돌아가실 때 제가 산소호흡기 제가 뺐습니다.
어머님이 너무 고생하시니까 한참 동안 의식이 없으셨거든요. 중환자실에서. 형님들 반대하고 막 그랬는데 어머니 살아서도 고생하셨는데 이제 그만 보내드려라. 의사들은 이제 끝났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미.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하고 보내드렸죠. 뭐 아버님은 그렇게 가실 수 있죠. 너무 오래 산, 그 옛날 분이시니까. 근데 저의 바로 위에 형님이 저보다 여섯 살이 많으세요. 그 형님이 마흔세 세 총각으로 간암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음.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면 아, 저 집안은 뭐가 안 좋다?
간.
간이 안 좋은 집안이구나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죠. 어, 저는 천연기념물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전 담배를 한 번도 안 펴봤습니다.
아.
저는 술도 안 먹어봤습니다. 아, 포도주는 먹어봤어요.
아. 어.
교회 성만찬 할 때 먹어야 되거든요. 그때 그거 먹어봤는데 술도 안 먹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간이 망가졌습니다.
아.
어, 피지에 있을 때요, 제가 급하게 한국으로 후송되게 됩니다. 원래 육십이 킬로그램였던 사람이 이 주 약간 지났는데 몸무게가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뚝 떨어지더라고요. 얼굴은 시커매졌고 눈은 노래졌습니다. 아, 병원에 가지 뭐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아, 그런 나라에서 병원 가봤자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던 그 비전 컬리지에서 병원까지, 도시까지 가야 되는데 산 넘고 물 건너 한 세 시간을 가야 되거든요. 가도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이 있어하고 안 갔습니다. 너무 심해지니까 주변에 있는 분들이 너무 걱정해서 기사를 딸려서 병원까지 보내게 됩니다. 병원에 갔더니 거기 의사가 저를 딱 보자마자 아무 말도 안 하고 한국 빨리 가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대한항공 직항이 있어가지고 빨리 끊고 그 다음날 첫 비행기로 열두 시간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어, 오기 전에 집에 연락을 했죠. 제가 살던 곳이 저 성동구 마장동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해서 부모님께 한양대 병원에 예약 좀 해달라고 예약하고 도착하자마자 갔습니다. 갔더니 그 담당 교수님인 것 같더라고요. 저 보자마자 입원하시죠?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입원하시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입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검사를 많은 것들을 하시더니 그 분이 오셔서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걸어 다녔냐고, 죽을 수 있는 간 수치라고. 제가 급성 A형 간염이었답니다. 저희 그렇게 무섭다네요. 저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음.
어, 저는 B형 간염 보균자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헌혈을 못합니다.
음.
안타깝죠? 하고 싶은데. 이처럼 몸이 안 좋은 사람이고요. 전 만성 비염 환자입니다. 아, 어느 정도 심했냐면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새벽에. 그러면 제 설교하는 강대상 옆에 휴지와 <laughs> 수건이 항상 있어요. 왜? 흐르면 닦아야 되잖아요. 아무, 아무도 모르게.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 새벽기도 가기 전에 휴지통 반통을 거의 다 써야 될 정도로 코를 풀고 나가는 심한 만성 비염 환자였습니다. 거기다가 또 뭐까지 있었어요? 제가 지금도 이게 아이러니입니다. 저 마음은 행복했거든요. 머리는 너무 아팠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교회에서 일을 마치면 저와 함께하던 제가 수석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역자들이 저 마사지, 마사지 해주느라고 여기 너무 고생들을 했어요. 온갖 병은 다 갖고 있죠. 이게 제가 뉴스킨을 보게 된 첫 번째 계기가 됩니다. 제가 이렇게 아파 있는데 아, 한 분이 오셨어요, 저한테. 이분이 누구냐면 제가 옛날에 있던 교회 집사님이셨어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오시던 제가 한국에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아픈 걸 알고 있었거든요. 어, 목사님 정말 좋은 게 나왔는데 목사님 이거 드시면 간 좋아지고 정말 좋아지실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권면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전공이 상담학이죠. 사람 눈을 보면 다는 몰라도 물건 팔아먹으려고 하는 건지 나 진짜 걱정해서 하는 건지 요만큼은 구분이 됩니다. 근데 그 눈을 봤더니 어 진짜 나 걱정해서 하는 얘기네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저는 한 달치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먹을게요 라고 했어요. 근데 그때 뭐가 나왔냐면 유스스펜 쓰리라는 그 제품이 나온 겁니다. 처음 출시가 됐나 봐요. 근데 그게 뭐 까구리 육 개월치를 갖고 온 거예요. 근데 먹겠다고 얘기했으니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먹고 있는데 한 오 개월째 지났나요? 저는 그냥 먹으라고 하니까 성실하니까 잘 먹습니다. 저 먹으라고 하면. 오 개월째 지났나요? 갑자기 저 딸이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아빠 요즘 왜 코 안 풀어?
음.
어, 전 몰랐어요. 제가 코를 안 풀고 있다는 거를. 생각해 봤더니 코를 안 푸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깜짝 놀란 거죠. 첫 번째. 그리고 제 나이가 또 제가 아팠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씩 정부에서 간 초음파를 공짜로 하게 해줍니다. 초음파 받으러 갔거든요. 깨끗하다는 거예요.
어.
내가 한 게 없는데 이것만 먹은 건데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전화했죠, 이분한테. 아, 제가 이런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쵸 목사님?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분이 또 찾아옵니다. 뭔가 하나 좋아지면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막 뭔가 또 집어넣으려고 하죠. 또 찾아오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들을 추천하는 겁니다. 빼독하셔야 합니다. 완전히 건강해지려면. 그리고 또 뭐 체중 조절도 막 하시는 거예요. 무엇보다 남자한테 화장품을 권면하는 겁니다.
아, 제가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곰보입니다. 그렇게 안 보이시죠? 깨끗해졌죠? 여드름이 얼마나 심했는지 몰라요. 제가 천구백육십 년대 사람이거든요. 아, 그렇다고 육십 년대 태어난 건 아니고 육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에 뭐 이런 관리가 없었잖아요. 놀다가 막 짜고. 그러니까 상처가 다 난 겁니다. 얼굴이 안타까운 거죠. 근데 이분이 저한테 화장품을 추천하시면서 저거 쓰면 좋아지는데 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 신뢰가 가면 끝까지 가는 거잖아요. 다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저 첫 번째 사진이요. 서른한 살 때 사진입니다. 저 옷 보이시죠? 카도시? 저거 목사님들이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 빼독 끝나고 나서 찍은 사진입니다. 빼독하기 전에 배고요. 끝나고 나서 제 배입니다. 제가 이걸 통해서 어, 이거 봐라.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 괜찮은 회사네. 제가 체험했잖아요. 이게 제가 뉴스킨을 만나게 된, 보게 된 또한 첫 번째 계기가 됩니다. 무엇보다 육 개월에 한 번씩 간 초음파하고 검사하지 않습니까? 간 수치 정상입니다. 정상인보다 더 정상입니다. 그리고 코 안 풉니다. 가끔 가다가 코가 간지러울 때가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환절기 때. 그리고 머리는 맑아졌습니다. 그 어떤 고객이 나 괴롭히지만 않으면 머리가 맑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뉴스킨을 다시 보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것은 제 안에 잠들지 않는 꿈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직업을 바꿔본 적이 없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이후로 저 죽을 때까지 제 직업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제 직업입니다. 처음에는 선교사로 해외에서 십이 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고요. 한국에서는 목회자로 구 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지금은 뉴스킨 사업가로 자비량 선교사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게 제 직업이거든요. 근데 제 꿈이 뭐였냐면 저는 선교 공동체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근데 여러분, 선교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 돈이 있어야 합니다. 선교 공동체를 만들어서 정말 어려운 오지까지 가서 하고 싶었던 거죠. 자유롭게. 또 하나의 꿈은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목회자였고 선교사였고 또 상담학자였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었어요. 특별히 제가 사무실에 있으면 많은 분들이 도와주세요 하고 옵니다. 그러면 제 지갑 열어서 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 교회는요, 특정한 요일 되면 줄이 쫙 줄을 섭니다. 왜 줄 서는지 아세요? 코로나 이후에는 살짝 그것이 없어졌는데 그전에는요, 백 미터까지 줄을 섭니다. 매주 특정한 요일에는 나눠줍니다. 구제헌금을. 그렇게는 도울 수 있었지만 일시적이었거든요.
제 주변에 있는 수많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대안이 되는 뭔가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십 대 가까우기 전에 사회적 기업을 한번 해볼까? 이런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때 제게 나타난 게 바로 뉴스킨이었습니다. 아, 대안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저는 뉴스킨을 선택해서 지금 열심히 사업을 하면서 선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오늘은요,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기 비로봉이 혹시 어떤 산인지 아세요? 제가 한국에 와서 목회를 하고 있을 때 그 목회하던 교회에 등산팀들이 있었어요.
지리산, 치악산인가?
장로님하고 그 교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분들이 정말 열심히 등산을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장로님 한 분이 저한테 와서 놀리는 겁니다. 목사님은 맨날 책만 보고 공부만 하고 운동도 안 하고 이러면서 자꾸만 저를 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사 출신인데 밀림을 뛰어다녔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장로님 저 이번 주에 등산 갑니다. 딱 선포를 한 거예요. 근데 아뿔싸 그, 차, 그 산이 뭐였냐면 치악산이었습니다. 악산. 전 그때 악이 무슨 의미인지도 몰랐습니다. 따라갔죠. 한번 시작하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거든요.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끝까지. 올라갔는데 내려오는데 제 다리가 없더라고요. 얼마나 아프던지. 아, 너무 힘든 거예요. 내려왔더니 거기 계신 분들, 그 티, 등산 그 팀원들이 흐르는 물에 무릎을 담그래요. 담궜죠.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문제는 일요일 날이었습니다. 저는요, 사람이 좀 빠릿빠릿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교회에서 사역할 때 걸어다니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항상 뜁니다. 교인이 나타나면 막 뛰어가서 인사하고, 이 층에 일이 있으면 엘리베이터 안 타고 막 뛰어 올라가고, 제 스타일이 그래요. 근데 그 일요일 날, 등산 갔던 일요일 날 마음은 뛰고 싶어요. 교인이 와서. 근데 저는 어때요? 이러고 있는 겁니다. 어, 마음은 뛰고 싶은데 어, 너무 괴롭더라고요. 그리고 이 층에서 내려오는데 이렇게 앞으로 못 내려오고 어떻게 내려갈게요? 뒤로 내려오는 거. 이거 얼마나 웃깁니까? 목사님이 교회에서. 너무 재밌죠? 너무 괴로운 거예요. 저 이런 모습을 본, 봤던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러는 겁니다. 목사님 가서 사우나 한번 하시고 마사지 받으세요 라고요. 그래서 그 권면을 받아서 목욕을 하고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오, 근데 많이 풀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먹은 만큼은 아니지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아니, 그때 웰스파가 있었으면, 제가 그때 갈바닉을 알았으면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는데 그때는 그게 없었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원하지만 원하는 만큼 뭔가를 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거죠.
어, 한때 우리는요, 잘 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맞죠? 우리는 흔히 나를 소개할, 내가 왕년에 말이지, 나이가 먹으면 그 말 더 많이 한다는 거 아십니까? 어, 그 말 할 때부터 나는 늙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사업을 선택할 뿐만 아니라, 선택한 이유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에서도 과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한때 내가 말이지 이런 이런 사람이었어. 맞습니다. 우리 잘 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괜찮은 사람들이었고요. 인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뉴스킨을 하기로 선택을 하고 들어왔어요. 근데 내가 처음에는 뭐 일반 사회가 얘기하는 것만큼 큰 성공은 아니었어도 원하는 만큼 뭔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나도 모르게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고 자꾸만 뒤로 처지게 되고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도 없어지고. 여러분, 이런 거 혹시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어떤 분은 선택한 다음에 끝까지 쭉 잘하시는 분도 있겠죠. 근데 어떤 분은요, 선택한 다음에 나는 원하는 것 같은데 내 삶이나 행동은 그렇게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일반 사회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 왜 그러냐면 마음 근육에 통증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도 뭐가 있다? 근육이 있다. 마음 근육이 튼튼한 사람은 모두 세다. 역경지수가 세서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와봐, 내가 간단하게 이겨줄게, 이럴 수 있지만 근육이 약한 사람은 마음에 어려움이 오면 숨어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의 근육이 튼튼한 사람도요, 통증이 오기 시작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할 경우가 많다는 거죠. 어떤 근육이 통증일까요? 의심이 들어오고 한때는 확신했고 한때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뉴스킨을 떠나서 뭐든지. 근데 갑자기 의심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낙심되고 무기력해지고 절망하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쟤하고 나하고 같이 시작했는데 쟤는 저렇게 쭉 나가는데 아씨, 미팅 나가기 싫다. 열등감을 느끼면서 질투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마음 근육의 통증이라는 겁니다. 뉴스킨 사업을 떠나서요, 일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인 거 아시죠? 우울증도 심하고 수많은 정신적인 질병이 나타나는 거. 저는 그 모든 거 원인을 하나라고 이해할 수 없지만, 아, 그들 마음 근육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마음의 근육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을까? 여러분, 그것은요, 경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때문에요? 경험. 어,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심리학 이론이 있습니다. 요 이야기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세상에서 가장 힘센 동물이 힘센 동물이? 힌트를 주면 빨리빨리 얘기하셔야죠. 세상에서 가장 힘센 동물이 코끼리입니다. 사자도 잘 못 건드립니다. 코끼리. 큰일 납니다. 코끼리는요, 나무도 뽑아버립니다. 그 정도로 무서운 게 코끼리인데요. 가끔가다 의아한 물음표가 붙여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서커스단에 있는 코끼리가요, 아무것도 아닌 그냥 줄에 묶여서 허접한 말뚝에 묶여 있는 겁니다. 그거 툭 치면 깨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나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학습된 무기력 때문에 그런데요. 코끼리가 태어나면 이 새끼 코끼리를요, 쇠사슬에 묶어서 철 말뚝에 박아놓는답니다. 그럼 애기니까 얼마나 귀찮겠어요, 이게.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면서 온갖 힘을 다 줍니다. 그래도 저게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집니다. 그래도 얘는 포기 안 해요. 다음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합니다. 근데 경험이 쌓이는데 어떤 경험이 쌓이냐면 해도
안 된다.
안 돼 라는 경험이 쌓이게 됩니다. 즉 무기력이 학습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일단 학습이 돼버리면 아무리 힘센 코끼리라 할지라도요, 아무것도 아닌 끈에 묶어서 묶어놔도 그걸 못 끊습니다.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거 내가 힘줘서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거죠. 즉 어렸을 때 이 코끼리의 실패의 경험이 충분한 능력이 있고 충분한 가능성이 있고 할 수 있지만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것처럼 학습된 무기력, 경험의 덫에 붙잡히면 마음의 근육의 통증이 심하게 온다는 거죠. 너는 이길 수 없어. 너는 해도 안 돼. 그냥 시도도 하지 마. 라는 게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마음의 근육의 통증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여러분, 실패의 경험의 덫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경험이요, 중요합니다. 경험을 했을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경험해 봤는데 라고요. 이건 두 가지 반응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경험해 봤는데 이렇게 해. 이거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경험해 봤는데 해도 안 돼. 하지 마. 아, 제가 처음에 뉴스킨을 선택했을 때 두 번째 분들이 너무도 제 주변에 많으셨습니다. 목사님 왜 그러세요? 왜 다단계하고 그러세요? 그러시면 우는 분도 계셨어요. 아, 너무 괴롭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울리려는 마음은 없었거든요. 근데 우시더라고요. 근데 자기들이 경험한 바에 의하면 나쁜 거다.
경험한 바에 의하면 해도 안 된다. 뭐 이런 것들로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요, 사회적 인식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우리 꼰대짓은 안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하려다가도 멈추잖아요. 근데 이 꼰대짓을 안 멈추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나 자신입니다. 내가 나한테 꼰대짓을 합니다. 너 해봤잖아. 해도 안 돼. 뭐 하려고 해? 애진혁이 포기해. 그것이 뉴스킨 사업을 떠나서 많은 것들에 그렇게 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경험이 덫이 돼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우리는 경험을요, 재발견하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실패의 경험이든 성공의 경험이든 경험은 소중합니다. 근데 그 소중한 경험을요, 덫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인생 가운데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경험한 그 경험들이 덫이 되게 말합니다. 내가 경험해봤는데 해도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했던 모든 경험들을 아무 가치 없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요, 이 경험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딤돌이 되게 하는 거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것이 아픔의 경험이든 실패의 경험이든 쓰러짐의 경험이든 성공의 경험이든 그것을 밟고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발판이 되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 하시겠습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다시 해보자. 어, 지금 초대자가 한 분밖에 안 계실까요? 즐겁게 듣고 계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다 사업자니까. 우리 저거 시작했잖아요. 빼도 챌린지. 저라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수많은 분들한테 전화를 돌렸겠죠? 아, 확실하시더라고요. 전 안 해요. 이런 수많은 거절들을 경험해 왔습니다. 경험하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에휴, 나는 해도 안 돼. 그만하자 라고 물러나야 될까요? 그 순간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지. 또 해보자. 제가 시간을 들여서 경험한 거 아닙니까? 에너지를 써서 경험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경험을요, 발판으로 삼으셔야죠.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다시 해보자. 라고. 여러분, 시크릿이란 책에 보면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진정 원하는 것보다 원치 않는 것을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고요. 사람들은 살면서요, 끊임없이 실패를 더 많이 추억합니다. 아픔을 더 많이 추억하죠. 안 됐던 것, 괴로웠던 걸 더 많이 생각합니다.